네, 이박사 아카데미 힘나는 노래입니다. 아, 오늘은 좀 특별하게요. 제 인생곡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산다는 것은 김종찬입니다. 아, 네, 굉장히 좋아하는 노래인데요. 요거 한번 같이 불러보는 시간 한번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정말 힘나는 노래입니다. 굉장히 뭐 유명한 노래이긴 한데요. 우리 김종찬 님이 오 집 앨범에서 나온 노래입니다. 가사가 너무 좋습니다. 너무 힘이 나는, 희망이 되는, 위로가 되는 그런 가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번 가사를 음미하고 같이 한번 노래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가야 하나 멀기만 한 세월, 단 하루를 살아도 마음 편하고 싶어. 핵심은 정말 마음이죠. 네. 단 하루를 살아도 마음 편하게 살고 싶어. 예, 다 그런 마음이 있으실 겁니다. 그래도 난 분명하지 않은 갈 길에 몸을 기댔어. 어, 우리가 살다 보니 분명한 길이 있나요? 어, 당연히 없죠. 예. 항상 새로운 길이고요. 도전하는 길입니다. 내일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그 길에 몸을 기댈 수밖에 없죠. 예. 날마다 난 태어난 거였고 난 날마다 또 다른 꿈을 꾸었지. 요것도 굉장히 공감이 되는 말입니다. 날마다 우리는 태어나죠. 아침에 딱 눈을 뜨잖아요. 예, 그럼 바로 태어나는 겁니다. 새롭게 태어나는 겁니다. 완전히 어제의 내가 아니죠. 네, 항상 우리가 새로운 일을 합니다. 또 새로운 희망을 갖죠. 그리고 하루를 또 시작합니다. 내 어깨 위로 짊어진 삶이 너무 무거워 지쳤다는 말조차 하기 힘들 때, 때로는 예, 이럴 때도 있죠. 정말 힘들 때도 있습니다. 예. 내 어깨 위로 짊어진 삶이 너무 무거워서 진짜 지쳤다는 말조차 하기 힘든 그런 어려운 시절도 때로는 있습니다. 그때 다시 나의 창을 두드리는 그대가 있고 어둠을 가를 빛과 같아서, 야, 요게 또 이제 이 구세주죠. 이제 힘들 때도요. 그때 나의 창을 두드리는 그대가 있다. 이 그대가 내 어둠을 가를 빛과 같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어, 이런 경우 많이 있죠. 이게 뭐 연인뿐만이 아니고요. 굉장히 그 위로가 되고 희망이 주는 사람도 있고 그런 말도 있고요. 계기도 있습니다. 그대가 있죠. 그래서 다시 한번 또 일어나고 다시 한번 우리 길을 가는 거죠. 그 표현을 이렇게 썼습니다. 다시 나의 창을 두드리는 그대가 있고 어둠을 가를 빛과 같아서 여기서가 끝이 아님을 우린 기쁨처럼 알게 되고, 요게 이제 가족이 될 수도 있고 친구가 될 수 있고 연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게 절대 끝이 아니다. 하나의 과정일 뿐이다. 그런 사실을 우리는 기쁨처럼 알게 되고, 산다는 것, 산다는 것은 그것만으로도 의미는 충분한 거지. 그렇죠. 이런 모든 산전수전을 겪는다는 거. 즐거움도 있고 괴로움도 있고 슬픔도 있고 기쁨도 있고 이런 모든 것을 느낀다는 것. 예, 그것만으로도 예, 의미는 충분하지 않겠느냐. 이 살아있다는 그 자체가 진짜 엄청난 축복이죠.
네, 어, 한번 살펴봤는데요. 위로가 되시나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위로가 됩니다. 네, 이제부터 이제 같이 노래하면서요. 정말 따뜻한 위로가 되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가야 하나 멀기만 한 세월, 단 하루를 살아도 마음 편하고 싶어. 그래도 난 분명하지 않은 갈 길에 몸을 기댔어. 날마다 난 태어나는 거였고 난 날마다 또 다른 꿈을 꾸었지. 내 어깨 위로 짊어진 삶이 너무 무거워 지쳤다는 말조차 하기 힘들 때 다시 나의 창을 두드리는 그대가 있고 어둠을 가를 빛과 같아서 여기서가 끝이 아님을 우린 기쁨처럼 알게 되고 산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의미는 충분한 거지. 날마다 난 태어나는 거였고 난 날마다 또 다른 꿈을 꾸었지. 내 어깨 위로 짊어진 삶이 너무 무거워 지쳤다는 말조차 하기 힘들 때 다시 나의 창을 두드리는 그대가 있고 어둠을 가를 빛과 같아서 여기서가 끝이 아님을 우린 기쁨처럼 알게 되고 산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의미는 충분한 거지.